안녕하세요. 행복한 집 솔라하우스 솔라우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가마솥 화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화덕 시운전도 할 겸 가족 모임을 열었습니다.
한두 팩 이하실래요?
황소 머리를 하나 샀습니다. 육 등분 정도로 잘라서 보내주셨는데 손질이 아주 잘 되어 왔습니다.
소혀.
우선 물을 받아서 핏물을 빼주었습니다.
소혀. 요거 혀.
아, 그게 거칠거칠하잖아.
어.
그리고 한번 가마솥에 삶아서 노폐물을 빼주는 작업을 합니다.
빨리 끄집어내야 된다. 물, 물이 지금 자꾸 우러나면은 아까워서 안 돼. 일자 초벌입니다. <laughs>
첫 번째 끓인 물을 버려야 하는데 솥이 너무 무거워서 고기를 빼고 물을 바가지로 퍼내야 합니다.
들어가자. 고기가 푸짐합니다.
가마솥이 너무 뜨겁습니다.
어, 어, 무겁다, 무겁다. 다친데?
정말 고기가 산더미입니다.
응? 뭘 꺼내?
꺼내자고.
아, 국수 저기 있네요. 예. 아이고, 우리 서방님이 고생하십니다. 그리고 소주를 한 병 넣어가지고 냄새를 완전히 없애야 돼. 구수한 애 납니다. 우와, 고기가 산더미입니다. 저는 생활에서는 남자가 없으면 절대 못 삽니다.
이럴 때만 남편을 찾는 어머니입니다.
내가 들고 있을 테니까 고기는
다시 고기를 하나씩 물에 담습니다.
그거는 귀 쪽이죠? 어이구.
요게 기입니다.
예, 예.
기 보입니까?
아, 귀 두 개 들어갔습니다. 혀.
자, 불 피워주세요.
다시 화력을 키워서 불을 붙입니다.
아, 어마무시합니다.
이제 물을 가득 담아서 또 하루 종일 끓여주었습니다. 고기는 너무 오래 삶으면 퍼져서 먹기 좋지 않기 때문에 미리 건져내어 손질하고 뼈는 계속 우려냅니다. 고기입니다. 집안에서 키우는 고양이 마이클입니다. 이 녀석은 사람 음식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건 뭔데?
아이고, 우설 반쪽이에요.
먼저 수육 한 접시를 합니다.
조금.
역시 수육은 우설 수육이죠.
아, 이게 도살이야?
어, 아까 네. 이, 저거 갖고 와. 접시. 이게 우설이다. 이 반쪽 우설.
고무막 같은 껍질은 손으로 쓱 벗기면 벗겨집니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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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게 우설 황소 한 마리의 반쪽. 껍데기는
어, 너무 신기해.
음, 이거 뭐 봐라니. 얼마나 맛있는지 모른다. 이거는 한 사람 업고 가도 모른다. 우설 반쪽만 해도 너무 둘이 먹겠다.
정말 한 사람 업어가도 모를 정도의 맛입니다.
음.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맛있어 보여요.
자자자자. 김치에 돌돌 싸가지고 먹든지.
네.
응.
자기 한번
임신한 와이프에게 먼저 권해봅니다.
자기 먼저 한번 먹어보십시오.
그렇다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응.
맛있어?
음, 맛있다.
살살 녹지?
살살 녹는데요?
그지?
음, 음.
어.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응, 응.
이걸 김치랑 싸 먹으라고?
우설. 어. 요, 요거 소금 조금 넣고 김치 좀 넣고 이래가지고 먹으면은 끝내주죠.
우설은 고기가 살살 녹습니다.
음, 음.
맛있습니까요?
맛은 참치와 소고기가 섞인 맛입니다.
여기 한번 봐주세요.
아, 녹는다.
<laughs> 맞아.
녹는데, 녹는지.
아, 이거 참치맛 같은데?
어, 참치맛 같아.
어, 문지나서.
자기 이거 먹어봐요.
뭔데?
그게 뭔 줄 아나?
이거 쫀득쫀득해.
콜라겐.
이 뭔데?
고기.
껍,
머리.
이제 아버지가 고기를 썰고 계십니다.
젤리다, 젤리.
소 머릿고기의 지방질은 잘 삶으면 젤리같이
음,
젤리다, 젤리.
요런 거는 그 국 끓일 때 있잖아.
쫀득쫀득합니다.
한 세 개 딱, 두 개나 세 개 정도만 딱 넣으면은
음, 음.
아,
이 껍데기의 콜라겐이 적절히 국물에 녹으면
줄겨가지고 물을 바깥에 마당에 괜히 딱
아, 문 열린 있어가지고.
진득한 소머리국밥이 탄생합니다.
아니, 내가 나오라 그랬어.
바깥바람 쐬다 피곤해.
어, 요 앞에서 불쌍하게 쳐다보고 있었어.
이제 국밥을 먹을 차례입니다. 이번에 가마솥이랑 같이 만든 야외 테이블에 다섯 식구 국밥 세팅을 합니다. 소맥은 빠질 수 없죠.
어,
고기를 건져내고 뼈로만 하루 종일 끓인 진국 국물을 고기와 담습니다. 이 국자는 사이즈 미스로 온 것인데 그냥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아, 뽀얗네.
한번 푸면 냄비 한 개 분량입니다.
국자 너무 커가지고. 국자, 국자 진짜 크죠, 어머니?
Oh yes. Oh my God.
좋습니까? 그 여사님도 한번 자시 한, 한 숟가락 하셔보시죠.
일단 간을 좀 해라. 파 좀 넣고 그러면은 맛이 확실히 다르거든.
땡초,
오!
파와 땡초를 넣고 한 입 하면 정말 시원하죠.
땡초 좋아하는 사람 땡초요?
땡초가
어? 감사합니다.
이런 게 가장 중요한 거구만.
음, 아우, 맛있다.
내가
맛있어요. 저희 아버지 소주 한잔 따라드릴게요.
음,
아, 맛있다.
자, 그러면 우리 지은이하고 은솔이가 주는 저짠 됐어.
아버지의 소맥은 소주와 맥주 일 대일 비율입니다.
맥주는 아버지.
이 소리 정말 소맥 즐기시는 분이라면 군침 도는 소리입니다.
물 빵 깔끔한. 자, 와야,
뭐,
와야.
저녁은 금동이도 함께 했습니다. 이 녀석은 아버지 곁을 얌전히 지키면 맛있는 고기를 주시는 걸 아는 모양입니다.
어,
국물은 먹는 중에도 계속 끓였습니다.
어.
해가 지기 시작하자 개구리 소리가 흐드러지게 울립니다. 시원한 늦봄 마당에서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이야기하는 모습 보기가 좋죠? 마당에 태양광 발전을 해놓으니 비도 안 맞고 등도 환하게 밝아서 참 좋습니다. 소머리 국밥과 함께하는 가족 회식 대만족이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오늘 저녁 식구들과 함께 하시는 건 어떨까요?
기름이 이래 확 땡기면 요게 싹 녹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가 요 안에 내장까지 튀겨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걸 슬슬슬슬 이래 한 두 번.
왼쪽에 구독 버튼과 오른쪽에 다른 영상도 보고 가세요.